여러분은 좋아하는 선수가 있으신가요? 저는 좋아하는 선수의 세팅을 따라하는 걸 좋아하는데, 제가 처음으로 좋아했던 선수가 demon1 선수라서 백 시간 동안 demon1 선수를 따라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demon1 선수의 세팅을 알아야겠죠. demon1 선수는 매우 저감도의 claw grip 사용하십니다. 선수들을 많이 분석해본 결과 마우스 어떤 부분에 압력을 주는지에 따라 쏘는 스타일이 달라지는데, 이와 관련된 건 다른 영상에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장비 소개를 짧게 해드리자면, 마우스는 작은 지슈라 느낌이고 마우스 패드는 화면 전환은 빠른데 멈추고 싶을 때 딱딱 멈춰주는 패드입니다. 하기 전에 걱정이었던 게 사람마다 aim법이 다 다른데 저랑 demon1님 aim법이 너무 다르더라고요. 제가 원래 감도가 천육백에 영 점 일오 정도인데 확실히 저감도라 화면 전환이 힘들고 감도가 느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aim이 안 따라가지고 스프레이가 너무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한 발 한 발 천천히 쏴주는 연습을 했습니다.
꺼져라.
이 정도면 됐다 싶어 바로 경쟁전을 돌려줬습니다.
見てもいいよ。
첫날에 느낀 점은 한 발 총기가 굉장히 잘 맞는다는 건데요.
サバタンは絶対。
역시 작은 마우스라 세밀한 aim 조정에서 유리하더라고요.
ツツツツツツもうもう、ナイスナイスナイス。
우리 팀이 A에서 소리를 내줬기에 백업이 느릴 거라 생각하고 더 밀어줬습니다. 참고로 어비스는 이쪽으로 오지 않으면 사이트 백업이 늦기 때문에 이쪽으로 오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Two mid.
내가 긴총일 때 싸워주시면 되게 유리한 싸움을 하실 수 있습니다.
Backside one, backside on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More seven maybe.
야, 가야지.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이.
Oh my god.
Two, two.
둘 다.
해도 됨. 뒤로.
아, 내려왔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씨티, 씨티. 같이, 같이.
고에스 고에스.
사이트.
있어 있어 있어.
오이.
나이스.
나이스.
굼뜨긴.
어, 해줘. 오이.
충전이 필.
야, 쟤 존나 잘하네. 오, 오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우와.
다음 판은 네온이 있어 어쩔 수 없이 킬조이를 했는데요. 상대방 util에 우리 팀이 다 죽어버려서 제가 무조건 설을 해야 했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I can't neon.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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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어. 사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Smoke, smoke, smoke.
스파이크 설치 완료. 감시포탑 설치. 볼 수 없을걸?
예. Nice. 와, 형 죽였다.
수비에서는 상대가 B를 한 번 안 와주더라고요. 하루 종일 백업을 다녔습니다.
한 명 남았습니다.
제가 궁을 쓰면 상대는 나와야 되니 바로 궁을 써줬는데 네.
와? 아니, 쓰고줘요? 아니 당신은 demon이 아니니까 그냥 앉아서 갈기세요 좀.
싸려 보세요. 마지막 라운드 드디어 상대가
아, 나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한 번 더 자리에 숨어줬습니다.
Droning. Arcade clear, arcade clear. 사이퍼. 어, arcade one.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와, 개 잘했다.
One heaven, one heaven, one heaven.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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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heaven, last heaven.
오, no.
원 에이스요.
수비.
Ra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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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cking. Fresh pick, fresh pick.
Go away, go away, go mid two, mid two, go away, go away. Two mid, two mid, 아이소 제가.
앞에서 보고 있었으니 약하다고 생각해서 더 밀어줬습니다.
아이소, 아이소 상태로.
하나는 됐고.
야야야야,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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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two. Plant here.
무결점 플레이.
Nice.
돈 남는 사람 있어?
Heaven.
아군이 Spike down mid.
I've got your trail.
아, 근데 제트 존나 잘 쏜다.
Retake 할 때는 A main으로 가주는 게 좋습니다.
스파이크
Two side, two side, two side.
서로. Under, under로, under로.
Under? 여기?
Under. 해봐야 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Elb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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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lbow.
아군이 한 명.
나.
이때부터 문제가 시작됐는데 공격은 어찌저찌 잘했는데 수비 때 너무 힘들더라고요. 저희가 상대방한테 계속 흔들렸던 것 같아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Save, save, save.
형 그냥 오퍼 주고 담라 궁 써. 예? 아, 예?
와,
아, 설치되었습니다.
까비.
그래서 문제가 뭐였을까 생각하다가 수비 때 너무 많이 휘둘렸더라고요. 그래서 demon one이랑 나랑 다른 게 뭐지? 하고 찾아보다가 트 첫 번째 대시를 무조건 앞에서 쓰시더라고요. 최대한 앞쪽에서 정보를 따주려는 모습을 많이 봤습니다.
Not mean to do that. He's here. He's in the in mid. Nice. Come on for you.
저도 이후에 좀 공격적으로 해야겠다고 생각했고 제트로 정보를 좀 앞쪽에서 따줘야겠더라고요.
Right
A 간다, A 간다. 미클, 미클. 수비. 수비. 야, 레나 필, 레나 필. 레나 필, 레나 필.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와, 다 살았다. Nice. Nice, 다 살았다.
시야 차단. 네 잘못이야.
까마귀. 가라딩.
연막 투하.
셋, 궁극기 준비 완료. 시야 차단.
나 스킬 다 있어.
내가 찾아준 적군이 한 절약왕 준비 완료.
어, nice.
쉬운 것도 정도껏 해야지.
Thank you.
저리 비켜.
씨포가 떨어져서 홀드해주다가 너무 안 온다 싶어 제가 불리해지니 밀어줬습니다.
이 타이밍.
십 초 남았습니다.
Nice. Nice. 개 똑똑했다.
Kill 먹고 신나서 박아줬습니다. 이게 제트지. 이야, demon one 이어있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I'm going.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이, 와, 형 이걸 해준다고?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잘가.
깜빡 깨고 자꾸 똑같겠다. 아, 온다, 온다, 온다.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정말, 정말, 정말.
저리 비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비싼데.
빵빵빵.
모든 미사일 발사.
안 나와.
잘 자.
A main smoke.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모든 미사일 발사.
Easy guy.
공격팀 승리.
백 시간 동안 demon one을 따라하면서 느낀 점은 확실히 저감도라 초탄 명중률이 올라가면서 기복이 많이 줄어든 게 눈에 보였지만 physical형 선수라 그런지 영상을 보면서 운영을 배우기엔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뇌지컬형 선수로 운영을 좀 배워볼 예정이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뇌지컬형 선수는 누구인지 댓글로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